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가장 쉬운 입영작 수업, 여러분이 원하는 말들을 영어로 바로바로 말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디 가요? 왜 웃고 있어요? 이런 문장들 이제는 영어로 바로 바꿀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원어민 문장 열 개 준비했으니까 정말 쉽고 친절하게 설명드릴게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첫 번째 문장은 지금 어디 가요? 라고 묻고 있는데요. 어디로 너는 가니? 일단 의문사 어디 이것부터 나와주시면 됩니다. 영어로는요. Where are you going now? Where are you going now? 가다는 go인데요. 여기서는 너는 가는 중이니, 너는 가니, 지금 이 순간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묻고 있죠. 그래서 진행형으로 Are you going? 진행형 질문은 Are you going? 만약 내가 지금 가는 중이에요. 저는 가고 있어요 라고 하면 I am going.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예, 그래서 평서문, 의문문 이런 것들이 자유자재로 바뀔 수 있게 입으로 많이 연습해 주세요. Where are you going? 그리고 지금 가세요 라고 해서 지금 now까지 이렇게 완성됩니다. Where are you going now? Where are you going now? 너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이렇게 묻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태어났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태어나다 라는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합니다. He was born in nineteen ninety-five. He was born in nineteen ninety-five. 이렇게 하고 있죠. 우리가 태어나다라고 할 때는요. 수동태 be 플러스 피피 형태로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냥 이 형태 자체를 기억해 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I was born, she was born, he was born. 이런 식으로 주어만 바꿔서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태어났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우리가 직접 막 태어나게 만든 게 아니라 부모님께서 우리를 낳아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태어났습니다. 당한 피피 형태, 수동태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보통 연도를 말할 때는요, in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어떤 시간 표현에 뭐 사실 이게 꼭 정확하게 써야 되고 완벽하게 써야 되고 이런 생각은 네, 안 해주셔도 괜찮고요. 그래도 우리가 배워가는 입장이니까 아, 어떤 큰 단위, 어떤 달이나 연도 같은 것들은 in을 함께 사용하는구나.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서 이거를 한꺼번에 in nineteen ninety-five 이렇게 연습해 주세요. 그럼 나중에 자연스럽게 in이 여러분의 습관처럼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연도 네 글자 너무 길죠? 두 개씩 잘라주시면 돼요. 앞에 두 글자는 nineteen, 십구가 되고요. 뒤에는 구십오는요, ninety-five 이렇게 나눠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태어났습니다. He was born in nineteen ninety-five.
He was born in nineteen ninety-five. 세 번째 문장은 그는 항상 회의에 늦습니다 라고 하고 있죠. 항상 늦는 이런 지각쟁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He is always late for meetings. He is always late for meetings. 이렇게 하고 있죠. 늦는다는 말은요, He is late. 비동사를 사용해서 이렇게 상태를 말해줄 수 있는데요. 뒤에 있는 late, 이거는 늦다가 아니라 늦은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그는 늦습니다. 늦는다라고 하기 위해서는 비동사를 함께 사용해서 he is late 이렇게 해주셔야 되죠. 그런데 그냥 늦는 게 아니라 항상, 한국말의 항상과 가장 비슷한 게 always거든요. 그래서 he is always late 라고 하면 그는 항상 늦습니다가 되고요. 그냥 늦다만 기억해 주시는 것도 좋지만 late for, 어디 어디에 늦다 이렇게 자주 쓰는 거는 하나의 덩어리처럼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회의에 늦다는 late for meetings 이렇게 완성될 수 있겠죠? 그는 항상 회의에 늦습니다. He is always late for meetings. He is always late for meetings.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왜 웃고 있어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왜? 왜라는 의문사를 가장 먼저 넣어줄 거고요. 영어로 Why are you laughing? Why are you laughing? 이렇게 되는 거죠. 이번에도 진행형으로 물어보고 있는데요. 웃는다, 웃다라는 말은 laugh. 보통 소리내서 깔깔거리면서 하하하 이렇게 웃는 거를 laugh라고 하거든요. 이거의 ing 형태 Are you laughing? 지금 웃고 있는지 물어보는 게 됩니다. Why와 함께 사용하면 Why are you laughing? 왜 너는 웃고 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친구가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막 엄청 웃고 있으면 야, 너 지금 왜 웃고 있는 거야? 뭐 재밌는 일이라도 있어? 라는 의미로 Why are you laughing? Why are you laughing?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야채를 좀 사야 해요 라고 말하고 있고요. 야채를 살 필요가 있을 때, 그래서 해야 된다고 말할 때 We need to buy some vegetables. We need to buy some vegetables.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뭐뭐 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반드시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필요하니까 해야지, 이 정도 의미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사야지. We need to buy.
We need to buy. 나중에 주어 바꿔서 내가 사야 돼. I need to buy. 너는 좀 사야 돼. You need to buy. 이런 식으로 배운 거를 주어 바꿔서 말하는 연습을 해주셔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다까지 나왔으면 이제 영어에서는 뭘 나올 차례죠? 뭘 사야 되는지를 바로 꺼내주시면 되겠죠? Some vegetables. Vegetable 하면 야채를 말하는데요. 복수 형태로 s를 붙여주고요. 그냥 야채 딱 말하는 게 아니라 좀 애매할 때 그냥 야채 좀 사야 돼. 이 좀이라는 느낌을 some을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Some 플러스 복수형 s까지 넣어서 some vegetables, some vegetables 이렇게 완성해 주면 되겠죠? 우리는 야채를 좀 사야 해요. We need to buy some vegetables. We need to buy some vegetables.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는 죄송하지만 지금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이 말은 영어로 I'm afraid I can't help you right now. I'm afraid I can't help you right now. 공부를 조금 해보신 분들이라면 afraid 이 말을 딱 보는 순간 어, 두려워하는 이라는 의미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Afraid of까지 사용해서 I'm afraid of the dark. 저는 어둠이 무서워요. 이렇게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느낌을 설명할 수 있죠. 하지만 I'm afraid 여기까지만 사용하잖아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로 문장이 이어질 건데요. 이거는 두려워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아, 죄송하지만 안타깝지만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뒤에 문장을 한번 볼게요. I can't. 나는 할 수 없어. Help you. 너를 돕는 거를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고요. 지금, 지금 당장 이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right now 이걸 더해줬습니다. 그래서 I can't help you right now. 지금 당장은 너를 도와줄 수 없다. 이런 문장이 되는 거죠. 조금 딱딱하지 않나요? 이럴 때 문장 앞에 I'm afraid 이거를 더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 죄송한데요. 지금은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아, 안타깝지만 지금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 느낌을 한번 살려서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I'm afraid 나중에 다른 문장에 넣어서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겠죠? 다시 해볼게요. I'm afraid I can't help you right now. I'm afraid I can't help you right now. 이렇게 완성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기차역에 어떻게 가나요? 라고 묻고 있고요. 이거를 영어로 해볼게요. 길 물어볼 때 정말 많이 사용하는 거거든요. How do I get to the train station?
How do I get to the train station? 어떻게, how, 제가 하나요? Do I, how do I? 뭐 비슷한 말로 how can I도 있고요. 두 개 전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표현이 됩니다. How do I? 그 다음에 뒤에 보면요. Get to the train station이라고 하고 있죠. 길을 물어보거나 길을 알려줄 때 이 get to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보실 건데요. 이 get이 얻거나 받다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도달하다, 도착하다라는 이 기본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장소가 등장해서 어디 어디에 가거나 도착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Get to the train station. 기차역에 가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앞에 how do I 패턴처럼 많이 사용하는 how do I랑 함께 사용하면요. 어떻게 제가 기차역에 가나요? 갈 수 있는지 물어보는 게 되겠죠. 기차역에 가는 방법이 궁금하다. 우리 이제 말할 수 있어요. How do I get to the train station? How do I get to the train station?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여덟 번째는요. 새로운 직장을 찾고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자, 이거를 영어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너 지금 놀고 있니? 아니요, 저 지금 새로운 직장을 열심히 찾는 중이에요. 이렇게 하면 I'm looking for a new job. I'm looking for a new job. 이렇게 되겠죠? I'm looking for. 여기까지 기억해 주셔도 괜찮고요. 이 look for가 찾다, 어디 있지 하고 찾아 헤매는 듯한 그런 뉘앙스가 있거든요. 진행형으로 사용하면 그 느낌이 더 잘 살 수 있습니다. I'm looking for. 저는 지금 찾고 있습니다. 찾아 헤매고 있어요. 어딨지 하고 이렇게 막 찾는 겁니다. 뭐 내 핸드폰이나 책 같은 물리적인 것들을 찾을 수도 있지만 a new job, 새로운 일, 새로운 직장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추상적인 느낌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아니면 나중에 I'm looking for a train station. 저는 기차역을 찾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장소를 물어보기도 합니다. 네, 이 패턴 기억해 주시면 정말 쓸 곳이 많겠죠? 다시 해볼게요. 저는 새로운 직장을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a new job. I'm looking for a new job. 그리고 아홉 번째는 산책하러 가요 라고 하고 있죠. 우리 산책하러 가요. Let's go for a walk. Let's go for a walk. 자, 두 가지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패턴처럼 자주 사용하는 let's. 우리 뭐뭐 합시다 라는 의미가 돼요. 우리 뭐뭐 해요. Let's. Let's. 그 다음에 산책하러 가다 go for a walk. 이거는 떨어뜨리지 말고 그냥 이 덩어리 자체를 기억해 주시면 돼요. 산책하러 가다 go for a walk. 뭐 걷기 위해 나가는 거니까 산책하러 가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우리 산책하러 가요. Let's go for a walk.
Let's go for a walk. 이렇게 완성됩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저는 보통 밤 열한 시에 잠자리에 듭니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이걸 영어로 하면 I usually go to bed at eleven p m. I usually go to bed at eleven p m 이렇게 됩니다. 저는 보통 뭐뭐를 해요. I usually. 일단 앞에 이거 넣어주고 시작할게요. 자러 가다, 잠자리에 들다는 go to bed인데요. 그냥 나는 잠자리에 들어요가 아니라 보통, 대개 이런 한국어의 의미를 좀 더하고 싶다. 그러면 동사 앞에 usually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보통 뭐 잠자리에 들죠. I usually go to bed. I usually go to bed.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내기 조금 뭐 아쉽잖아요. 시간을 넣어주시는 게 좋겠죠. 특히 어떤 특정 시간, 아홉 시, 네 시 반, 열한 시 이런 것들은 at을 함께 활용해 볼게요. 점을 콕 집는 느낌이 있어서 시간을 딱 표시하는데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저녁, 밤 열한 시 at eleven p m at eleven p m 저는 보통 밤 열한 시에 잠자리에 듭니다. 다 같이 해볼까요? I usually go to bed at eleven p m I usually go to bed at eleven p m 이렇게 완성해 줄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한 문장씩 한 문장씩 차근차근 다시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한 번 더 복습하는 의미입니다. 지금 어디 가요? Where are you going now? Where are you going now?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태어났어요. He was born in nineteen ninety-five. He was born in nineteen ninety-five. 그는 항상 회의에 늦어요. He is always late for meetings. He is always late for meetings. 왜 웃고 있어요? Why are you laughing? Why are you laughing? 야채를 좀 사야 해요. We need to buy some vegetables. We need to buy some vegetables. 죄송하지만 지금 도와드릴 수 없어요. I'm afraid I can't help you right now. I'm afraid I can't help you right now. 기차역에 어떻게 가나요? How do I get to the train station? How do I get to the train station? 새로운 직장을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a new job.
I'm looking for a new job. 산책하러 가요. Let's go for a walk. Let's go for a walk. 저는 보통 밤 열한 시에 잠자리에 들어요. I usually go to bed at eleven p m. I usually go to bed at eleven p m 여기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마지막 숙제 하나 드릴게요. 산책하러 가요. 우리 배웠던 것 중에 한 문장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적고 큰 소리로 말해보면서 마무리해보세요. 이렇게 계속해서 내가 알고 있는 거를 복습해주면 명확하게 내 머릿속, 내 몸이 기억해서 바로바로 나중에 꺼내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